타마야, 그거 얼굴에 그게 뭐야?
독 먹었어?
똥 먹었지.
독 먹었어?
쟤는 어딜 저렇게 가는 거야? 워킹홀리데이 할 때 스시집에서 일했거든요. 가자, 가자. Thank you. 조명 색깔 너무 예쁘죠? 이것도 짜잔. 밖에 엄청난 소리가 들리죠? 어머. 왜 그렇게 하고 엄마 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리스본에 가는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수제 마요네즈를 만들어봤습니다. 오픈 샌드위치. 아이고. 제가 내일 리스본에 가서 시아버님이 잠깐 오셨어요. 오늘 아침에 산책 나왔는데 이렇게 하늘에 무지개가 떠 있습니다. 쟤는 어딜 저렇게 가는 거야? 야! 벨라야, 타마야, 이리 와. <laughs> 가자. 벨라가 짖어서 한참 쫄았어요. 친구들이. 오트밀로 pita bread 만들었어요. 히히. 뜨거워. 와우. 머핀 컵케이크 이렇게 요거트 살짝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네, 하얀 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오트밀 넣은 거예요. 밑에 깔아주고 크림 위에 또 이렇게 또 크림. 이렇게 케이크 2개, 요거 한 판, 그리고 쪼가리로 요렇게 미니 컵케이크. 아이고.
타마야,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가자.
He's not coming with you, right? Let's see.
<laughs>
You see? No way.
뭐야? 왜 엄마랑 안 가고?
You look at that, like, not going with you, with me, like, he goes straight, like,
벨라야, 가자.
똥 먹었어?
똥 먹었지.
똥 먹었어?
아유, 똥 먹었잖아. 가자.
똥 먹었어?
<laughs> 안 되네.
You tired.
아이고, 주모 피곤해요.
You got tired, right? 주무 got tired, right?
I will try just a little bit.
It's okay.
<laughs> I will see.
It's different.
Oh, I think I know some.
You know that?
Oh, chocolate Nutella again.
Really? I think it's pretty good.
Inside.
No, that's not chocolate. That's other type of filling, yeah.
Really?
I don't remember. Also, if you look at the bakery, don't know. Can I have some ones?
Hmm?
You know this cake? No. Okay, yeah.
Dennis. Thank you.
Welcome back.
Really nice 답이야. 이게 안에 이렇게 잼 같은 게 들어있고, 나쁘지 않군. 근데 이 안에 있는 게 좀 달달한 게 아니라 짭짤해요.
You know, so, yeah. No, o tempo está assim.
Tiver na Guatemala. É, mais para dormir.
É assim.
<laughs> Não, e Gonçalo?
3D.
Ah, oui.
3D.
벨라야, 너네 오빠는 뭐 신경도 안 쓰고. 아이고, 또 몸에 너 그거다. <laughs> 타마디도스. <laughs> So many things on your face. <laughs> Tama, look at me. 응? Tama, look at me. What is this on your face? <laughs> Just leave it. Just leave it.
<laughs> Oh shit. Trouble. <laughs>
<laughs> Show me your face. Come on.
Who is
<laughs> Sit, 타마야. <laughs> 타마야, 그거 얼굴에 그게 뭐야? <laughs> 얼굴에 그렇게 하고서 웃고 있는 거야? <laughs>
That's so rare.
오늘은 집에 있던 요거 초밥용 쌀로 김밥이라기보단 약간 그 스시롤 같은 그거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한 2번 정도 해 먹고 한 이 정도? 지난번에 핑크핑크 했던 렌틸도 좀 건강한 느낌으로 넣어줍니다. 근데 핑크 같은데 약간 주황? 밥을 하고 나면 좀 더 주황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이렇게 볼 때도 주황인가? 이렇게 볼 때 왜 핑크였지? 밥은 이렇게 됐고, 저는 식초, 츠유, 설탕. 따뜻할 때 저어줘야 간이 골고루 배서 좋아요. 맛있어. 김밥 할 때 요거 거친 부분이 안쪽으로. 옛날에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 할 때 스시집에서 일했거든요. 근데 그때 갔을 때 한 10만 원 진짜 여행하고 갔던 거라서 10만 원 정도밖에 안 들고 왔는데, 그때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도움도 많이 받고, 근데 그때 딱 잡았던 그 일이 스시집이었어요. 초밥집? 약간 그 마트 같은데 안에 오픈 키친으로 해가지고 있는 곳이었는데, 잘 해야지 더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2주일 정도인가? 일주일인가? 그 기간을 줬는데, 그때 진짜 거기서 일을 해야만 하잖아요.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엄청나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 그래서 거기는 약간 이렇게 사각으로 말았는데 이렇게 손이 이렇게 고정이 돼서 나중에는 잘 이렇게 펴지지가 않았어요. 형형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꼭꼭 말아가지고 하나 완성.
내일 모레 리스본에 이제 간단 말이에요. 친구도 만나고, 또 제가 리스본은 예전에 그 산티아고 순례길 걷고 그때 와본 거 말고는 기억이 없어서 여행도 좀 재밌게 하지 않을까? 엄청 또 뚜벅이처럼 걸어다니면서 그 맨날 유튜브로만 보던 <laughs> 그 포르투갈 살지만 맨날 유튜브로만 보던 그 트램 있잖아요. 노란 색깔 막 그 가로질러 가는 거. 아, 옛날에 그것도 타긴 탔었는데 그거 왜 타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었거든요. 왜냐면 좀 생각보다 가격도 좀 나가고 굳이 거기 그렇게까지 올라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또 좀 뭔가 상징 같은 느낌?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고 여러 가지 아기자기한 상점에도 가볼 계획입니다. 마지막 거니까 재료를 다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완성. 밥도 이렇게 싹싹 비우고 재료들도 싹싹 비워서 4줄. 김밥에다가 이거 참기름 얼마 안 남았어요. 아껴서 참기름 이렇게 쓱쓱 발라주고, 또 김밥에는 깨소금 빠질 수 없잖아요. 깨소금 솔솔솔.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썰어봐야지. 와, 이거 꼬다리는 먹어야지. 맛있어요. 꼬다리는 제가 먹고 이쁜 거는 자비 점심으로. 너무 맛있다. 와. 다. 이것도 짜잔. 이렇게 완성. 맛있어. 이건 흡사 엄마네의 그런 남은 잔반 처리 같은, 하지만 제일 맛있는 꼬다리들, 그리고 샐러드. 오늘은 가는 길에 여기 딜이 피어 있어가지고 좀 꺾어가려고. 되게 많죠? 가져가서 말려서 써야지.
짜잔! 수확! 여기 엄청 많이 펴 있어요. 중간중간에. 오랜만에 그 옛날 도나스 만들려고 요거 펼쳤습니다. 엄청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았는지 <laughs> 이렇게 엄청 꼬깃꼬깃해졌는데 요거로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소금이 2g, 2g 이 정도 됐어요. 그럼 계란, 소금, 설탕, 버터 대신 오일 넣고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바닐라 extract 1티를 넣으라고 했는데 그 대신 초코를 넣었으니까 초코 맛으로 대체. 잘 저어서 반죽해주고 이따가 조금 냉장고에 뒀다가 남편 일어나면 따뜻하게 튀겨줄 거예요. 우유를 살짝 넣어줘야겠어. 뭉쳐지지가 않아요. 아마 계란을 한 개 반을 넣으라고 했는데 한 개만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좀 뭉쳐지는 느낌. 손으로 으악! 밖에 엄청난 소리가 들리죠? 지금 밖에 잔디 잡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시끄러우니까 이거까지만 하고 이따 할게요. 이거 하다 보니까 아까 우유를 안 넣었어도 됐었을 것 같아요. 어머.
우후후. 벨라야, 왜? 왜 그렇게 하고 엄마 보고 있는 거야? 응? <laughs> 왜? 나갈 시간이 된 거야? 응? <laughs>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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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아이고, doesn't have. 없어요. It's okay, let's go. 응, 가자. 이렇게 리스본에 가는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트레인으로 가면 20유로, 거의 17유로에서 20유로인데 버스로 가면 더 싸요. 버스 보면 저는 8유로짜리 요거 아침에 가는 거, 그리고 돌아올 때는 점심쯤에 돌아오는 걸로 그것도 8유로, 이렇게 해서 총 16유로 예매를 했어요. 토요일에 그 벼룩시장이 선다고 해서 그것도 보고 올 예정입니다. 벨라야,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오면 그때 산책하자. 응? 조금 기다렸다가. 응? 그래도 되지요? 그럴 수 있지요? 그렇게 해줄 거지요? 이 벨라 왔어요? 오늘 아침에 요거는 제가 먹던 커피고. 아, 벨라야, 너 자꾸 엄마 엉덩이 냄새 맡을래? 이거 어제 삶아놓은 계란이랑 이렇게 해서 저희 신랑 아침 샌드위치 만들어주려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집에서 수제 마요네즈를 만들어 봤습니다. 꽤 그럴듯하죠? 냄새도 그렇고 좀 한 번 실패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좀 적은 양을 해가지고 성공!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요거 넣어가지고. 벨라야, 목이 말라요? 빵에 오늘 빵이 왜 이렇게 갈라졌지? 오늘은 오픈 샌드위치 할까 합니다. 아닌가? 그냥 샌드위치로 할까? 그럼 그냥 샌드위치 하나를 하고 나머지는 샐러드로. 부산스럽네. 이거 마요네즈 듬뿍, 제가 좋아하는 당근 이렇게. 얘가 위로 올라와야지 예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깔아주고 마무리는 계란으로 예쁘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거의 뭐 오픈 샌드위치네. 계란도 부셔넣기. 당근이랑 고추, 올리브오일 주기. 그러면 간단한 샐러드 완성. 그리고 이거 어제 산 그 되게 건강한 시리얼 느낌으로 집어먹기 좋은데 그냥 먹기는 좀 심심할 것 같아서, 또 심심한 건 못 참잖아요. 요거랑 그 오트밀이랑 해가지고 살짝 야매 그래놀라. 저에게 있는 재료는 요거 시리얼이랑 그리고 오트밀 빠질 수 없죠. 그리고 꿀. 요거 말고 또 한 병 더 있어서 요거 꿀이랑 짜잔, 카카오. 초코 맛으로 그냥 단맛보다는 초코의 향을 곁들이는 느낌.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자, 꿀도 그 후라이팬에 구울 거거든요. 이렇게 저어가지고 조금 점성 있게 만든 다음에 함해가지고 뭐 구워졌는지 안 굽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짜란!
Trouble.
No way.
No.
Impossible. 두 개 완성. 짜란.
Já fica
제가 내일 리스본에 가서 시아버님이 잠깐 오셨어요. 강아지들도 봐주시고 또 오랜만에 또 신랑이랑도 시간도 보내고 할 겸, 그래서 지금 오시는 김에 여러 가지 이렇게 가져오셨습니다. 이거는 상추랑 사과, 그리고 치즈, 이거 공장에서 하는 치즈 2개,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레몬이랑 빵도 있고, 대단. 시아버지랑 저희 남편이랑 강아지들이랑 다 같이 산책 나가고, 저는 저녁에 먹을 샐러드도 준비하고 내일 다비가 먹을 샌드위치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어요. 요거는 오늘 아침에 후무스 다시 만들었거든요. 요거 후무스 넣은 샌드위치, 그리고 마요네즈도 집에서 만든 걸로 해가지고 뭔가 갑자기 분주해진 느낌입니다. 샌드위치는 이렇게 포장까지 완성이 됐고요.